안녕. 맘마 먹고 잘 시간. 맘마 먹이는 방법. 옆구리에 끼고 짜잔 짜잔 입에 먹고 한 손 받치고 눕혔어요. 그리고 밥 먹을 때 면봉으로 코를, 잘 안 보이네. 최대한 짧게 잡아서 굴려주세요. 동그랗게 동글 뿅 뿅 뿅. 그리고 코는 이렇게 계속 확인을 해야 돼요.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이렇게. 이런 NG NG NG. <laughs> 라인아, 너 왜 이렇게 신났어? 이리 와, 이리 와. 자, 코가 없어가지고 다음에 다시 찍겠습니다. 귀 팔 때도 이렇게 최대한 짧게 잡고 짜라짜라짠 짜라짜라짠. 귀도 너무 깨끗해요. 오늘 많이 팠거든요. 안녕.